요거 반사 필름 깔았습니다. 이렇게 해야 전체적으로 색이 나거든요. 이것도 뭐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제 조금 색이 나기 시작했어요. 사과가 좀 맛있어져야 되는데 써리가 살짝 한번 와줘야 됩니다. 올해 워낙 더웠어가지고 오늘 날씨는 좋네요. <laughs> 저 위에까지 다 했어요. 이렇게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아이고 아이고 하품한 나간 줄 알고 좋아하다가 실망했다. 사과 따로 갔다 올게. 도리. 늠름하네. <laughs> 빵울이 집 잘 보고 있어라. 산돌이 더. <laughs> 가자. <laughs> 쳐다보네. 야호, 뭐하고 있었어? 저기 사람들 많이 와서 쫓겨났구만. 창고에. 뭐 먹고 있나니? 뭐 맛있는 거 있는데, 야호야. 뭐 먹는데, 야호. 아웅. 아웅 했어? 야호? 야옹 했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창고 가자. 사람들 많드지, 야호야. 어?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가자고? 가자, 가자. 창고 가자. 가. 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. 밥 먹으러 가자, 야호. 오늘 일하러 가야 돼. 가자. 너 이 불씨 좀 붙여, 임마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붙였어? 꼬리에도 임마 한 거 붙였네, 한 거 붙였어. 에이구. 가자. 바이. <laughs> 더 빨리 가.
오늘 한 10명 정도 왔습니다. 친척분들도 오시고 동네 어머니 친하신 분들도 오셨어요. 사과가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올해는 당도는 상당히 좋고요. 전반적으로 다른 농가들도 그렇고 색이 잘 안 난다고 하네요. 저희 집은 뭐 그런대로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또 좋게 좋게 생각해야죠. 올해 근데 약간 요런 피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요렇게 갈라지는. 이건 좀 아쉽죠. 이렇게 갈라지니까. 안에 한번 볼까요? 보자. 올해 당도는 상당히 좀 좋은 편입니다. <laughs> 저희 집 사과 특징은 과즙이 많은 편이에요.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릅니다. 올해 폭염으로 정말 힘든 한 해였는데 폭염을 잘 버텨줬네요. <laughs> 야호, 점심시간인 거 어떻게 알았어? 어? 아이고, 다쳐가지고. 아직도 그렇네. 여기 큰일 났네.
그랬다. 응?
알았어, 해라. 난 몰라. 자, 남자들 이쪽으로 와.
야, 임마. 여기 다 땄습니다. 하나도 없죠? 아, 저기 있네. 전 나중에 시켜야 되겠네요. 아이고, 엄청 고되네요. 오늘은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. 아휴, 이제 한 절반 정도 수확하고, 아이고, 이것도 다 실어 날라야 돼요. 실어 나르고 있어요. 5시 되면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. 외국인 노동자들은 갔고요. 아이고, 오늘이 이틀째인데 거의 다 따갑니다. 올해 수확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여기 이제 다 따고, 이거는 이제 다 싣고 가야 돼요. 딴 거를. 내일 또 마무리 해야죠. 어이구, 요즘에는 5시만 넘어도 해가 저물어 가지고 오랜 시간 할 수는 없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. 산돌아. <laughs> 공 물고 다닌다. <laughs> 야, 이 공 그거 더러워. 그거 왜 물고 다녀. <laughs> 산돌이 입 째지겠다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우리 산돌이가. 방울아, 방울아. 산돌이 왜 저러노? 계속 물고 다녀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이제 낫나. 축가자, 축가자, 산돌이. 축가자, 축가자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춤추는 거. 춤춰, 춤춰, 산돌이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오늘 심심했지, 하종이. 어? 방울아, 오늘 심심했지? 펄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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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쩍. <laughs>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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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책 가자! 방울 산책 가자! 산돌 산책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노? 산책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산책 가려면 앉아야 되죠? 그렇지! 갑시다. 기분이 최고다, 최고. 열으라고? <laughs> 열으래. <laughs> 열고 나가세요, 이제. 열고 나가세요. <laughs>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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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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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가. 응? <laughs> 가자. <laughs> 얘들 웃긴 게 요거 <laughs> 반사필름 밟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안 밟아요. 귀여운 놈들. 산돌아, 풀 그만 먹고. 풀 <laughs> 맛있나? 응? 엄마 소리 들렸지? 창고에 가보자. 엄마 보러 가자. 거기는 안 밟아. <laughs> 절대 안 밟음. 뭐 어떤 거 먹어, 산돌아? 응? 네가 좋아하는 게 있나? 오, 되게 맛있게 먹네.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<laughs> 한참 먹네. 헐. 지금 안 줘도 된다고, 걸음. 돼지야. 가자. <laughs> 대잡인가? 또리 어제랑 똑같노? 또리야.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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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귀여워. 응, 응, 강 귀여워. 어제랑 똑같노? 어이구, 방울이. 방울이. 산돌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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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만져줄라고. 응, 간다. 응, 응. 내려놔. 내려놓으시라고요. 산돌아. 이 더러워. 내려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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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내려놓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됐다. 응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어휴, 어휴, 어휴. 갑자기 왜? 방금 왜? <laughs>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산돌아, 형아 일 가야 돼. 형아 일 가야 되는데, 산돌아. 알잖아. 응? 일 가야 되는 거 알지? 아유, 산책 시켜주고 싶은데 미안하네, 산돌이. 방울아, 오빠 일 가야 돼. 어? 집 보고 있어. 그렇지. 물 좀 더 줄게. 물 챙겨줄게. <laughs> 산돌이 기다리세요. 방울이도 미안해. 일단 일 갔다 와야 돼. 아이고, 산돌이 좋다 말았다. 산돌 미안하대. 방울이 산돌이하고 놀고 있어. 미안해. 어, 알았어 알았어. 그만 낑낑해. 갔다 올게. 산돌이 <laughs> 갔다 올게, 산돌아. 오후에 가자, 오후에. 오후에 꼭 데리고 와줄게.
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.
말도 잘 들어요.
너도 좋아할 테다.
응? 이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, 어?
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.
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 나?